음, 에, 오늘 어느새 우리 성령 세미나를 아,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여기 보면 유월 칠일 시작했죠? 네. 그런데 오늘이 칠월 이십육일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정말 옥중에 여러분이 아, 제일 힘든 때 우리가 성령 세미나를 했고 또 여러분들이 이 성령 세미나에 응답을 해서 오늘 이 기쁜 자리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. 할렐루야, 그렇죠? 여러분이 아마 시작할 때는 아, 저런 걸 왜 하냐, 아, 그러면서 음? 저런 거 그전에 다 했는데 그러면서 에, 또 어떻게 하면 이걸 빠져나갈까 그러면서 나는 시간이 없어서 안 돼, 나는 뭐가 있어서 안 돼, 뭐가 있... 이러면서 아, 안 하려고 에, 미꾸라지 마냥 저렇게 하다가 에, 어떤 사람은 정말 개 끌려오듯이 끌려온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개 끌려 들어온 것도 은총입니다. 아멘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? 너무 행복하십니까? 네. 또 여러분 너무나 기쁘십니까? 네. 또 이루 말, 말로 없을, 없을 만큼 여러분 안에 감사가 넘치십니까? 네. 그 모든 것은 바로 주님께서 성령께서 하신 일입니다. 아멘. 오늘 여기를 보면 막 아까도 제가 와서 보니까 꽃이 막, 예, 여러, 이 꽃은 여러분들에게 예, 주님께도 바치는 것이지만 이 세미나를 받은 여러분에게 바치는 꽃다발입니다. 아멘. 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이게 초도 봤죠? 초도 막 너무 이쁘죠? 네, 우리 수련님이 만드, 만드신 거죠? 할렐루야. 우리 수련님 이렇게 또 <clears throat> 정말 아, 비단 눈에 보이는 것은 저기지만 여러분 안에 이루어진 모든 일들은 그것은 뭐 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렇죠, 여러분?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, 이루어 놓은 모든 일들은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래서 정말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아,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매일매일 일도 해야 되고 힘든 여건 속에서 여러분들이 아, 힘겹게 여러분들이 말하자면 믿음으로 응답했을 때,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미 그런 마음을 여러분에게 가졌을 때 이미 은총을 여러분에게 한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.
<clears throat> 우리 아, 대데레사 성녀는 우리들의 영혼이 어떤 모습이냐 그러면, 아, 우리들의 영혼이 한 개로 이루어진 다이아몬드와 같다 그랬어요. 그런데 그 다이아몬드는 얼마나 크냐면 거대한 성과 같다 그랬어요. 그런데 그 거대한 성이 하나의 다이아몬드로 된 성과 같다 그랬어요. 얼마짜리가 될까요? 예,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는 얼마나 될까요? 주먹만한 다이아몬드 몇, 몇, 얼마나 될까요? 예, 몇 캐럿이나 될까요? 예, 아마 영국 여왕도 이만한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는 못 가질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대데레사 성녀의 말에 의하면 우리들의 영혼이 거대한 하나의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진 단 한 개의 다이아몬드. 그렇지만 그 안에 많은 방들이, 우리들 안에 수많은 이 방들이 있는 거대한 다이아몬드 성과 같다 그랬어요. 우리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주실까요? 예, 이게 무선 마이크 좀 주시면 좋겠네, 제가. 예, 무선 마이크가 있으면. 아, 그, 그 마이크로 한번 해볼까요? 잘 나올려나 모르겠네. 예, 아, 그걸로요. 아, 제가 이걸로. 이제 이 성 보이죠? 네. 아, 아, 이게 안, 안 켜.